욕을 하고 그래 왜? 아이, 수준 떨어지게. 아이고. 야, 니네 친척이라도 욕할 거냐? 아이고, 저 사람 자기도 노동자면서 씨. 조금 더 살만하다고 남 욕하냐? 아유, 씨. 아유, 응원은 못 해줄 망정 씨. 차, 차를 차 타고 하면서 욕을 하고 가? 아유, 수준이야, 그 수준. 자기 친척이 고생하면 그럴 거냐고. 어? 자기는 살만하니까 그냥. 어? 아이고. 윤석열이가 라면값 내릴 때부터 알아봤어. 이거 최저임금 안 올리려고 일부러 라면값 내린 게 핑계, 핑계 삼으려고. 어? 라면값 내릴 때부터 알아봤다. 어? 식, 식료품값 내렸으니까 뭐 이- 어? 임금 안 올려도 된다 이런 거 핑계 삼으려고 윤석열이. 아유. 어우, 춥다. 큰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네 이게 우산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 빵빵거리긴 진짜 이 새끼들 저거. 아유, 수준 수준 떨어진 놈들 저거. 씨. 야, 빵빵거린다고 빨리 갈 수 있냐 니네가 임마? 아유. 아이고, 저 트락션. 아이고. 아, 뛰어야 돼요? 따라서 가면 되지 뭐, 따라서. 야, 사람 명수가 있는데 씨. 나도 이거 끝나고 참여연대 모임하러 가야 되는데. 내일은 기도회를 하러 가서 아무 데도 못 가고 집회도 못 가고 내일은 뭐, 뭐 청주에 뭐 그거 민주당 행사도 못 가고 그냥 기도해야 되고. 아이고, 이 자식들. 빨리 갑시다. 알았어, 이씨. 야, 야, 사람이 기계야, 이씨. 우리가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씨, 니네 수준이다, 이게, 임마. 차 번호 다 새끼, 나 이거 쇼츠. 야, 니네 번호 다 찍혔어. 이거 쇼츠 만들 거야, 이거. 니네 빵빵거리고 다, 다 하나하나 따로 쇼츠 만들 거야, 삼 초짜리로. 아우, 수준 떨어지는 인간들. 야, 니네 얼굴, 니네 얼굴 차번호 다 찍혔어, 이씨. 아, 야. 아니, 좀 영업하다가 영업 차량이 늦으면 회사에다가 말하면 되지, 집회 때문에 늦었다고. 야, 수준이 저렇게 떨어지냐. 이게 대한민국의 수준이냐, 이게. 하기야, 대통령을 윤석열이 하니까 이렇게 수준이 떨어지지. 아휴, 같이 떨어지는 거 수준이 같이. 주말에 해도 뭐라고 하고, 저녁에 해도 뭐라고 하고, 낮에 해도 뭐라고 하고, 집회를. 어떡하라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 집회를, 어? 낮에 해도 뭐라고 하고, 저녁에 해도 뭐라고 하고, 주말에 해도 뭐라고 하고. 하. 잠깐만, 이거 하이라이트를 눌러야지. 눌러서 이제 저거 빵빵거리는 놈들 박제시켜야지.